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. 강공이 형이 나왔습니다. 강공이 형, 어, 빠꽁하고 게인유 독센타임 뭐 이런 거 안 먹으니까 만 육천 개가량 모았는데, 아, 울불배 이후로 어, 오랜만에 가챠 연사인 것 같네요. 그럼 식사하기 전에 주요 캐릭터 먼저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메인 강공이 형, 그 다음에 어 비반도 있네요. 비반 노리면 되겠다. 비반하고 같이 쓰면 좋은 강공이 형과 곁다리는 전부 다 스라기들로 구성되어 있는, 근데 여기 자세한 거 안 나와 있으니까 제트파워 출연율로 한번 보겠습니다. 강공이 형, 야, 정직하게 진짜 이렇게 나왔네요. 이거 진짜 못 먹으면은 걔 구데기밖에 없는 거. 예. 메인 못 따면 구데기 먹는 거예요.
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。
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근데 신캐릭터 연출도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좀 긴장을 좀 해야겠죠?
オラの全力カメハメ。
순공.
そ、そんな。
오케이. 아, 젠장. 강공이 형을 먹어야 되는데.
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。
오케이. 믿음의 설사인. 좋습니다. 하지만 리미티드 함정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긴장을 좀 해야 됩니다.
オラの全力カメハメ。
아, 아우. 야베?
やべ。
류켄. 그렇지. 아, 아, 젠장할 게 나왔네.
おめえはオラ。
제끼야. 이번에 극한화는 부르마까지 왔죠? 어, 아, 극한인가 젠카인가 뭐 아무튼가 똑같은 말 아니겠습니까? 예, downloading 굉장히 긴 상황.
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。
오, 오, 부른데 옷 찢어져 있네.
終わった。
오!
くぞ。カメハメ。オラの勝ちだ。
아, 아, 쉣. 아, 씨, 두드러 맞길래 깜짝 놀래버렸잖아. 어? 한 사이클 제끼고, 한 사이클에 무료까지 간 상황.
おめえを
음, 이 사이클 시작.
おめえを
뒤질라게 안 나오네? Downloading, 어, 이거 아직도 이렇게 받을 게 많나 내가? 엔간치는 다 있을 텐데 왜 자꾸만 downloading이 뜨는지는 저도 잘 이유는 모르겠어요. 옛날 같으면 downloading이 거의 이제 신캐릭터 픽업 뭐 이렇게 그런 정보인데, 요즘에는 뭔가 이제 뭐 clear file, cache clear 뭐 이런 건지 뭐 계속 이렇게 뜹니다. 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 downloading 뜨면은 굉장히 막 기대되고 뭐 신캐릭터 나오고 막 이랬는데 뭐 크게 그래도 약간 옛날에 그 버릇이 있기 때문에 오, 일단 넘겨볼게요. 오케이. 아, 우리 노인네 노인네가 나왔네요. 두 사이클에 노인네 먹었습니다. 이렇게 그 스킵 연출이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나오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캐릭터 중에 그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그 노인네가 괜찮을까요? 예. 강공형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레전드가 중요한 게 이게 잘 안 줘요. 어, 확률이 뭔가 진짜 잘못됐습니다. 볼게요. 자, 다음. 오케이!
それいけ金玉。
나이스! 강공이 형! 오케이! 잘 안 줍니다, 근데. 어? 이 새끼들. 강공이 형 삼 사이클 식사 완료. 이게 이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너무 과도한 그거는 좋지 않으니까. 강공이 형 뭐야? 딘소 닌겐? 딘소 닌겐 신캐릭터네요. 우주 사바이바를 한 친구. 난 제가 있었다는 것도 몰랐네. 일단은 사이클 마무리하고 끝내야겠죠. 예. Yeah. 오! 강공이 형 한 번 더! <laughs> 강공이 형 한 번 더! 야, 좋아. 아. 자. <laughs> 야. 두 개 더 하고 티켓 채우고 끝내겠습니다. 여기까지 딱 하고 티켓 채우고 끝이야. 안 돌려.
オラが相手。
예. 그래서 뭐 요렇게 모였으니까 강공이 형 가자.
おめえを
제껴. 어, 변배. 나 왜 사 주년 아직도 하고 있냐? 핫장
おめえ
핫장. 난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. 마무리.
おめえはオラにか。
아우 씨, 티켓 역시. 네, 어쨌든 강공이 형 멋있게 먹었으니까
それいけ金玉。
뭐 이게 재밌게 다음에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, 예. 아, 레전드는 이렇게 캐릭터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. 보시다시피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다시 어, 울불배나 이제 다 뭐 울트라 사이즈 봐가지고 또 다시 존버를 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 도전하시는 분들 어, 많은 이득 보시길 바라고요. 저는 뭐 그래도 게이니어 독센타에 그 다음 빡공, 뉴빡공 요렇게 못 먹고 이렇게 좀 참은 뭐 선물이라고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봐요.